안녕하세요. 300 주식TV입니다. 내일 5월 24일 월요일장 관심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금요일장 관심 종목들 샘씨엔에스, 에이프로젠 HNG 어떤 움직임 보였는지 잠깐 보시면, 먼저 샘씨엔에스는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한 패턴이었고요. 이런 패턴 다음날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집중해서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역시 장중 고가 27.4%까지 급등이 나왔던 모습입니다. 분봉 차트를 보시면 매수 포인트도 정말 잘 주었죠. 첫 3분봉 이런 음봉이 나오고요. 다음 캔들에서 시가를 one candle로 돌파하는 흐름, 이 자리가 매수 포인트가 되고요. 장 초반에 3분봉 패턴 1번 패턴에 해당되는 패턴으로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가 이탈하는 흐름이 없이 편안하게 올라갔는데요. 만원대까지 바로 올라갔었고요. 그래서 시가 대비로 해서 14%가량 상승 구간을 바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눌렸다가 다시 1600원짜리 27%까지 급등이 나왔던 모습인데요. 그래서 이 종목 대응을 잘 하셨다면 큰 수익이 나왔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에이프로젠 HNG입니다. 이 종목도 좋은 패턴이었는데요. 상한가 2일 눌린 패턴 뒤에 다음날 거래 감소 음봉이 나왔던 패턴, 이런 패턴도 다음날 4% 이상 수익 구간을 잘 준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금요일장에서 음봉이 나왔지만 장중의 고가는 6.73%까지 4% 이상 수익 구간을 잘 주었죠. 분봉 차트를 보면 이 종목도 매수 포인트를 계속 잘 주었는데요. 장 초반에 시가 살짝 떠서 출발해서 올랐다가 시가 아래로 밀렸다가 재차 시가를 돌파하는 흐름, 이런 자리는 매수 타이밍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런 상승 1파, 2파, 3파 형태로 고점을 주고 내려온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장 종목들 좋은 수익 구간을 주었고요. 내일장 관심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샘씨엔에스인데요. 월요일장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상한가 1일 눌린 패턴이고요. 상한가 다음날 고가 20% 이상 양봉이 나오게 되면 다음날도 4% 이상 수익 구간을 잘 주는 패턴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종목들 한번 보시면 역시 신규주였죠. 인바이오에서 나왔었고요. 상한가 다음날 고가 20% 이상 양봉 패턴 뒤에 다음날 고가 20.33%까지 나왔고요. 또 자이언트 스텝, 이 종목은 상한가 1일 눌림 패턴, 상한가 1일 눌림 패턴 유사하지만 장중 고가 18.53%까지 살짝 20%가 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이때도 관심 종목으로 보았던 종목이고요. 고가 27.63%까지 나왔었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나왔었는데요. 역시 상한가 다음날 고가 20% 이상 양봉 뒤에 다음날 고가 21.17%까지 나왔던 모습입니다. 이러한 패턴이고요. 이 종목도 내일 어떤 움직임 나올지 알 수는 없지만 장중에 한번 수익 구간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유심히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간의 단일가는 1.73% 빠져있는 상태고요. 저는 일단 시간의 단일가에서 매수를 하고 넘어왔습니다. 9,520원 저점에서 일단 매수하고 넘어왔고요. 내일장 흐름에 맞춰서 잘 대응하고 나올 예정입니다. 다음 종목은 삼영 에스앤씨인데요. 이 종목도 역시 상장 첫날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이고요. 이러한 종목들 다음날 상승 흐름을 잘 주기 때문에 역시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분봉 차트를 보면 조금 아쉬운 점이 장 초반부터 굉장히 강력한 흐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눌렸다가 이때 상한가를 들어가는 흐름이었는데요. 이때 음봉이 나왔었는데 이때 음봉의 거래량이 좀 많이 실렸습니다. 차익 매물이 어느 정도 나온 모습이고요. 그리고 장 막판에 다시 상한가를 기록했는데요. 이때도 상한가가 두 번이나 풀렸죠. 거래가 꽤 수반되면서 상한가에 들어가긴 했지만 이런 차익 매물들이 일정 부분 나온 모습이기 때문에 내일 그 부분은 생각을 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시가가 뜰지 아니면 빠져서 출발할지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장 초반에 3분모 패턴이 1번이나 2번처럼 시가 형성가 눌렸다가 시가를 돌파하는 그런 타이밍이 만들어진다면 공략 포인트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한국선재인데요. 이 종목은 지금 최근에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있는데요. 이전과 비교할 수 없는 이전보다 훨씬 많은 거래대금이 터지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흐름이 이날 장중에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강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완성 캔들은 윗꼬리와 긴 장대 음봉이 나왔고요. 캔들 모양만 보게 되면 이런 캔들은 이후에 흐름이 좋지 않아야 되는 그런 캔들 모습이고요. 그런데 하루 눌렸지만 바로 양봉이 나오고 금요일장에서 이 장대 음봉의 몸통을 모두 회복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다시 추세를 돌려놓은 모습이고요. 최근 이런 패턴이 좀 유행하는 것 같습니다. 고점을 돌파시켜 놓고 장대 음봉 만들고 다시 이 장대 음봉을 회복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다시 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런 패턴이 태웅 로직스에서도 나왔죠. 이러한 자리 고점을 돌파하고 가야 될 자리에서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왔고요. 이후에 눌려야 될 자리에서 눌리지 않고 움직이더니 이날 이 음봉의 몸통을 모두 회복한 양봉이 나왔고요. 다음날 관심 종목이었죠. 다음날 이런 고점 고가가 11.65% 나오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내일 유심히 잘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시간의 단일가는 3.67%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시가는 빠져서 출발을 할 텐데 역시 대응 방법은 똑같이 3분봉 패턴이 장 초반에 1번이나 2번처럼 시가 형성하고 눌렸다가 시가 돌파하는 그런 타이밍 나오게 된다면 공략 포인트를 잡아보겠습니다. 이상으로 내일장 관심 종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